푸른 바다 위 보석처럼 박혀있는 섬들이 모여 잊을 수 없는 풍경과 휴식을 선사하며 지난 시간 불멸의 해신 이충무공이 지켜온 평화와 얼이 곳곳에 살아 숨쉬고 다양한 모습으로 자연을 느끼고 삶을 즐기는, 어디에 있어도 어디를 봐도 무엇을 해도 청명한 자연 속 오롯이 나를 느끼는 이곳 통영시 한산면입니다. 육지에서 완전히 발을 떼었을 때 비로소 만날 수 있는 한산면은 한산도를 비롯한 비진도, 용호도, 매물도 등 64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려하기로 이름난 한려해상공원의 출발점이기도 하고 그 옛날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삶이 기록된 장소이기도 하죠. 푸른 바다 위 수를 놓은 것처럼 솟아있는 섬들은 저마다 높고 낮은 키를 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모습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섬 기슭과 골짜기마다 사람들의 삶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어업이 주로 주민들의 삶을 지탱하고 있으며 섬 소하천 유역에 발달한 평야에는 옥수수, 시금치, 두릅이 나고 특히 바닷바람이 길러낸 마늘은 생산량은 물론 품질이 뛰어난 것으로 이름나 있습니다. 한산면은 400년 전 국난 극복의 역사와 천혜의 비경을 간직한 300리 한려수도의 중심으로 다양한 삶의 모습과 시간을 품고 있습니다. 한산면 곳곳은 자연이 빚어낸 가장 뛰어난 작품이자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다와 섬을 배경으로 만들어진 관광지는 누구에게는 지친 삶의 쉼표를 찍어주기도 하고 또 다른 이에게는 삶의 영감인 느낌표가 되기도 합니다. 명화 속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명승 제18호 가고 싶은 섬 한산면 소매물도. 소매물도와 등대도 사이의 해안 암벽과 섬 서쪽과 남쪽 해안에 위치한 기암괴석은 긴 시간 바다가 빚어온 다양한 흔적이며 눈을 두는 곳마다 장관을 이루고 있는 남해 제1의 비경이자 통영 8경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한산도의 빼어난 해안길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한산 일주도로, 보배에 비길만한 풍광을 품고 있는 비진도. 이곳에서는 천연기념물 제63호 팔손이 나무 자생지를 만날 수 있으며 반원형으로 길게 이어진 산호빛 해변을 즐길 수 있는 비진도 해수욕장과 추봉연도교 개통으로 언제든 찾을 수 있는 봉암 몽돌 해수욕장에서 한산면의 바다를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섬 전체가 생명을 품고 있는 한산면 홍도는 천연기념물 제335호인 괭이갈매기 번식지로 자연의 품에서 평화롭게 살아가는 생명을 관찰할 수 있고요. 장사도에서는 사계절 아름다운 꽃이 색색의 추억을 만들어줍니다. 자연이 빚어낸 바다와 섬의 환상적인 풍경, 어디에서도 느낄 수 없는 힐링, 바로 한산면에서 함께할 수 있습니다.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삶과 시간이 서려 있는 한산면. 사적 제113호 통영 한산도 이충무공 유적에서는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해신 이충무공의 이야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충무공이 장수들과 함께 전략회의를 했던 제승당. 제승당 주변을 둘러싼 아름다운 바다. 왜군의 동태를 살핀 망루인 수루. 임진왜란 당시 조선 수군의 중심지였으며 세계 4대 해전 중 하나로 손꼽히는 한산대첩이 일어난 한산면 바다는 지금은 조용히 이충무공의 얼을 품고 있고, 이 모든 바다를 내려다보고 있는 한산도의 최고봉인 망산에서는 한산대첩 구국의 현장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과거로부터 이어져온 승리의 이야기와 마을마다 간직한 역사의 흔적은 유적지로서의 한산면의 역할과 가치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한산면의 자연을 느끼고 역사를 배웠다면 이제는 즐길 차례입니다.
깨끗한 바다가 주는 맛의 즐거움, 자연의 풍요로움이 주는 선물, 넉넉한 주민들의 인심이 더해져 마음 가득 정을 채워갑니다. 매년 열리는 한산도 바다체험축제는 한산면의 자연을 더 새롭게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되며 짜릿하고 잊을 수 없는 즐거움이 필요하다면 한산면의 바다와 함께 숨쉬는 다양한 해양 레저 스포츠도 경험해보세요. 오감을 만족할 모든 것이 이곳 한산면에 있습니다. 천혜의 자연에서 나를 찾고 불멸의 해신 이충무공이 남긴 흔적에서 삶을 배우고 발길 닿는 모든 곳에서 진정한 나를 느끼는 곳. 통영시 한산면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